뜬.
이거 4명 불러오는 거라서 오래 걸리는 거야?
<laughs> 그런가 봐요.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데?
<unintelligible> 되게 금방 해놨는데. 아.
어, 됐다. 오케이, 됐다.
어, 그건 석궁이야. 쏠 수 있어.
<laughs> 다 들어, 다 들어, 다 들어. 어, 잠깐만, 잠깐만.
비켜. 나 이거 내 거야. 아!
다 들어, 다 들어. 어, 다들 이제 등 뒤에다 부항 뜨셨는데. 아!
<laughs>
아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! 아! 뭐야, 나 왜 죽었어?
어, 뭐야.
<laughs> 독가스 어디까지 올라온 거야?
<laughs>
아, 이거.
어, 무지개. 어, <laughs> 아! 오, 오케이. 좋아요.
뭐야, 맹구 컷했네? 아, 아, 너무 많이 맞았어.
응, 아니야.
아니, 미친.
아! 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 있어, 가만히, 다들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뭐야, 뭐야, 뭐야.
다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이거 때려보자.
아!
이거 왜 진짜 머리 없는.
아! 아!
잘 가고.
어, 어, 뭐야.
<laughs>
아, 아, 아!
아, 죽어.
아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
아, 이거 잡지 말고. 오, 깜짝.
어, 뭐야?
오, 맛있어,
아니,
아, 뭐야?
맛있어, 맛있어.
아니, 애들한테 이래서 도움을 주면 안 돼.
아!
아!
에, 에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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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보내고.
Hey, you. You're finally awake. You.
안 조금 집어.
보내고!
아니! <laughs> 아, 왜 안 잡냐고. 아! 아이템을 던진다니? 설마 저거 너가 던지는 거야, 폭탄?
어.
아니, 뭐야, 그게 가능하다고?
어, 도망가야겠다, 도망가야겠다.
기다려라, 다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아니, 어쩐지 자꾸 쓰레기 던지더라.
<laughs>
아, 이거, 아, 뭐야, 이게.
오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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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게야, 지금. 에, 에.
그, 구름이 너무 많아요.
아! 아!
오, <laughs>
으아.
아, 아니.
어, 와, 미친 도핑.
<laughs> 그거 알아.
와, 미친 도핑.
옛날 영화 중에 미친 토끼 컨셉이 나온 적이 있었지.
<laughs> 이거 근데 대링님은 항상 언제부터 이렇게 빨리 죽으셨지?
쟤 죽었어? 쟤 아까 올라가지 않았어?
<coughs>
벽 타지 않았나?
설마 몰래 살아계시나? <laughs> 저기서 구경하고 계시는데?
아니, 죽었으면은 관전 가능한데?
지금 저기서 구경하고 계시네.
아, 진짜?
이게 씨.
지금 두 분이서 그럴 때가 아닙니다, 지금.
나 키고 있어.
저 위에 있는 대리님을 잡아야 돼요.
<laughs> 안 돼!
<laughs>
어!
<laughs> 살려줘!
안 돼, 안 돼!
올라가, 올라, 올라, 올라. 지금. 아, 미친.
오, 나이스.
아, 미친. 안 돼.
네.
자, 자, 타, 타, 타.
오, 이걸 이런 식으로 이긴다고?
어!
어? <laughs>
아, 뭐야.
아, 엽사비 쓰다가.
날라가면은 하는. 어? <laughs> 이 타니핑. 이 가짜 타니핑을 죽여야겠어.
기니피?
아, 맞다. 타니핑이네, 티니핑.
<laughs>
아!
아니, 와, 던지는 거 봐.
<laughs> 그냥 그대로 던져. 아!
오, 러브샷.
오! 어, 러브샷.
어떻게 저렇게.
아! 자, 왕중왕전 하시죠. 진정한 결승.
아.
왕중왕전.
아! 이대로는 안 죽지, 이대로는 안 죽지, 이대로는 안 죽지, 이대로 못 죽지. 아! 안 돼!
릴라 펀치! 아이고, 아이고, 뭔가. 릴라 펀치!
오면 다, 오케이!
어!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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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일어나, 일어나.
완다, 지켜줄 거지? 아니.
이걸 설마?
아, 진짜.
<laughs> 오케이, 카운터.
아, 이거 아니잖아. 아.
<laughs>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아, 이거 죽어버리네.
오케이. 티니핑, 타니핑, 시진핑, 일로 오세요. 오케이, 어! 날려버려!
아, 어림도 없지.
오케이.
아.
어림도 있지?
꺼져!
폭탄, 폭탄, 폭탄.
아, <laughs> 잠깐만.
오케이.
마시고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승부 나나? <laughs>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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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살 수 있어. 아니!
<laughs>
보여줘, 보여줘.
보여드려요? 보여드려요?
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. 아무나, 아무나 보여줘.
<laughs> 오케이, 보여드릴게요. 흥신님이 보여주신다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흥신님이 보여드렸네.
형편없이 졌어요.
오, 어?
너무 죽어라.
아니!
형편없이 졌어요.
아, 이번 판 좀 빡셉니다, 이거.
집어. 그렇지.
잠깐만. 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저것도 러스트 하고 싶어서 저런 거
화면 보낼 거.
Double kill,
아니야. 오, 잠깐.
바로 러스. 오케이.
triple kill.
아니, 아니, 아니. 이거 뭐야, 이거?
<laughs> 오케이. 오, 뭐야.
아!
오케이, 가시고. 배양색 패기, 배양색 패기.
<clears throat> 이번엔 좀 박빙인데요?
박빙 아니거든.
어어!
개빡쳐. 개빡쳐!
아!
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지금이다. 오.
오케이.
오케이.
아, 잠깐만!
<laughs>
개 너무해요.
아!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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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밥 먹어도 배고픈데. 아이씨.
아!
아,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.
하지 마, 하지 마.
<laughs>
<laughs> 안 나갔네.
오케이.
트로퐁 배달, 트로퐁 배달.
어!
어?
아니, 내 뚜루뽕 이제 막 집었는데. <laughs>
<laughs> 바나나.
한 30분 전?
헤헤헤헤. 헤헤헤헤. 이 녀석.
오,
오.
준비하고 뭐?
<laughs>
나 좀 이거 해주면 안 돼?
웃기네.
안돼.
아니, 잘 가고.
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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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, nice! Nice! <laughs> Nice. 승리까지 얼마 안 남았.
이제 이길 때 됐다.
아, 참. 오, 잠깐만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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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
<laughs> 오, 어, 대리님 돌발 행동, 돌발 행동. 어.
아, 뭐. 애매한데? Nice!
아!
와,
욕심냈다가, 아, 괜히.
Nice!
아, 괜히 욕심냈.
드디어 이겼어!
와, 흥심님 그냥 3대 빵으로 다 이겨버리셨는데?
<laughs> 아, 너무
좀 하네.
아, 왜 이렇게 저만 노려요? 오, <laughs> 미친, <laughs> 미친.